안녕하십니까, 도깨비왕입니다. 부산에서 가장 낚시하기 좋은 곳 포인트를 오늘 알려드릴게요. 헐, 헐, 헐. 우와, 이거 똥물이 돼, 똥물. 아, 여 차, 아, 뭐고 이거 배 수리하는 데에서 여, 여는 아니고, 예. 여 아닙니다, 여. 그냥 날 따라오이라 카요. 네, 따라오이소. 예. 음? 아, 저기 용두산 부산타워가 보이네. 그지예? 허, 이게 다 먹고. 잠깐, 오늘의 퀴즈 나갑니다. 이곳의 주소를 댓글에 정답 보내주이소. 그러면 예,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좀 땡기지예? 뭐 안 땡깁니까? 지금 바로바로 적어 주이소. 오토바이 나온다. 조심하자. 오늘은 부산에서 가장 낚시하기 좋은 곳 몇 군데를 추천하는데에, 첫 번째로 영도 땡땡땡 선착장을 소개할기에 따라오이소. 쭉 더 들어가면 됩니다. 요서 마 팍 끄끄가 저 롯백 보이네. 아, 요는 영도다리입니다. 영도다리. 영도다리 밑이고, 예. 저자 저기에 낚시하는 거 보입니까? 여기가 최고이긴 한데 안전관계상 저자 저기로 쭉쭉 더 들어갔기에 영도다리 밑에 요 점치던 데가 많았었는데 좀, 좀에 좀에 보인다. 아, 이거 어지간히 덜컹거리네, 이거. 길 봐라. 야, 입질이 좋은갑다. 많이 하고 있네. 잘 보이지? 내가 잘 되는 포인트를 알키 주었으니까네 이쪽으로 와서 하면 됩니다. 여기가 어디라고예? 마심더 영도다리 밑 첫 번째 포인트 알겠지예? 밑에 댓글란에 주소를 적어 보내주이소. 그러면 내가 문화상품권을 추첨으로 뽑아 보내드릴기에 주소에서 자세하게 안 써도 됩니다. 자, 자, 두 번째는 어딘가 하면 예, 계속해서 따라오이소. 아, 무슨 동? 이것만 적으면 됩니다. 아시겠지? 예, 예, 무슨 동. 영도 땡땡동, 무슨 동, 예, 예. 영선동, 봉래동, 청학동. 아시겠지? 이런 식으로. 예. 고래고래 적으면 되고, 예. 어, 정답 보내주신 분을 한해서 추첨을 통해 갖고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 개별 통지도 가능하니까 알고 있으이소. 요거는 봉래동입니다. 여기 지금 현위치는 예, 봉래동, 봉래동을 사랑하이소. 여, 여 조심. 오, 저 컨테이너 타워로 멋지게 만들어 놓은 게 보이네. 음. 쭉쭉 더 들어가면 저 보입니까? 저게 부산대교입니다. 부산대교. 아까 그거는 영도다리고, 이건 영도대교고, 그거는 부산대교입니다. 여기가 두 번째 포인트, 낚시가 잘 되는 곳입니다. 네. 두 번째 장소 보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 차를 오른쪽에 살짝 대고, 예, 그 주변을 잘 읽어드릴게요. 여기에 I love 영도 아이슬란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 보이소? 물이 요래 탁해 보이도 이 안에 진짜 고기들 많이 있습니다. 예. 오시래기도 있고 뭐 별별.
이 여는 또 안전관계상 낚시를 하면 안 된다고 저 적어놓은 거 보이지? 그런데 그런 안전한데, 안전하지도 않는데 그거 뭐 낚시하면 안 됩니다. 저자 저기 보입니까? 예, 저기입니다. 저기, 저기. 저기가 바로 부산대교 밑, 이 부산대교 밑이라 이게. 저 반대편에 가서도, 예, 예. 여기는 완전 황금어장입니다. 황금어장. 꼬시래기, 전갱이, 게상어 등 억수로 올라옵니다. 이 붕장어도 올라와요. 아직 낚시 포인트를 알려드리십니다.